악몽 출구 단서라. 아이고. 어야! 어, 겁나 어려워. 야, 이씨, 난이도 보소. 이거 스킵했으면 좋겠다. 이거 스킵했으면 좋겠다. 이거 스킵했으면 좋겠다. I want to skip, baby. 오케이, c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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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p. 어, 잠깐만. 아이, 겁나 어려워. 야, 이거 난이도 보소. 와, 난이도 보소. 야, 끝내준다. 넌, 넌 죽었다. 웃어? 지금 너, 니, 너 내가 웃었냐? 웃어? 웃어? 진지 빡겜 간다. 너 진지 빡겜 간다. 기다려라. 딱 기다려라, 거기서. <laughs> 봤냐? <laughs> 웃어? 전화벨 소리 깬 모양이다.
뭐하느라 전화도 안 받아?
그냥 잠깐 눈 좀 붙인다는 게 좀 깊이 잤어.
좋은 꿈이라도 꿨나 봐.
그 돌을 너무 오래 가지고 있었나?
그나저나 병원 쪽 조사가 끝났어. 그 남자 이 주 전, 이 주 전쯤에 사고를 당했던 모양이야. 혼자서 호수에서 보트를 타다가 물에 빠졌다고 나와 있어. 그리고 몇 주 정도 통원 치료를 받았고. 이상한 건 병원비가 일반적인 경우보다 많이 책정되었다는 것. 거의 두 배 이상.
두, 두 배? 보통 뱃놀이를 혼자서 하지는 않지. 남자에게는 동거녀가 있었어. 하지만 지금은 남자랑 같이 행적이 묘연해. 혹시 둘이 같이 사고를 당해 입원해, 입원했을 수도 있을까?
음, 그럴듯해. 그래도 같이 치료를 받았다면 여자 쪽도 분명 기록이 있었을 텐데, 일반적인 경우라면. 어쨌든 난 이쪽에서 남자 행선지를 파볼 테니까 넌 그동안 대기해.
그럼 그 사이에 환전이나 해야겠군. 이 한열서 너 오래 가지고 있어봤자 좋을 것 없으니 지금 처분해야겠어.
잠깐, 환전이라니 설마.
왜 그래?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통화는
아이, 통화를 마쳤다. 암시장으로 가자. 네가 깊은 물을 싫어하는 것은 잘 알고 있어. 그래도 반항하지 말고 따라와줘서 고마워. 바람이 차다. 그 표정도 싸늘하다. 네가 좋았어. 부모님은 나한테 별 관심이 없었고 새아버지와는 얘기하기도 싫어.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날 싫어했고 말이야. 옛날부터 내 말을 들어주는 건 너밖에 없었어. 그러면 마치 네가 날 생각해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 가련하고 상처 입었지만 순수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네가 좋았어. 가장 가까운 가족이라고 생각했어. 내가 바라는 건 그냥 너랑 소박하게 가족놀이를 계속하고 싶, 아, 계속하는 것뿐이었는데 나는 대답할 수가 없다. 이런 씨. <laughs> 왜 이렇게 화가 나고 슬플까? 마치 너한테 배신당한 기분이야. 네가 내 마음을 배신한 느낌이야. 넌 내가 알던 그 아이가 아니야. 할 수가 없다. 그는 한참 머뭇거리다가 말했다. 그러니까 같이 끝내자. 그걸로 전부 끝나는 거야. 그가 다가온다. 보트가 흔들리면 물이 튄다. 말할 수가 없다. 깊은 물은 싫어하지. 미안해. 호수물이 차갑다. 물속은 무겁, 무섭다. 헤엄쳐 벗어나고 싶다. 하지만 할 수 없다. 어? 똑똑 누구십니까? 왜 그래? 문을 잠그고. 무슨 일 있어? 똑똑. 대답해. 질척거리는 남자 별론데. 어두운 골목 구석의 카페라니. 올 때마다 생각하는 거지만 정말 편없는 위장이다. 제발 이게 뭐에 쓰는, 뭐에 쓰는 물건인지 누가 알려주면 좋겠다. 알바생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리며 이쪽을 힐끔 쳐다보는 것이 보인다. 날 경계하는 것 같다. Hi. 한순간이었지만 아르바이트생의 인상이 구겨졌다. Hi. 얘는 여기 사장의 손녀다. 가끔 여기서 마주치기도 하고 내가 도와준 적도 있지만 아직도 날 경계한다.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인 것 같다. 주, 주문하시겠습니까? 특별 주문을 한다. 저, 죄송하지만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카페에 암호도 있어야 돼? 지송. 아메리카노 맞으십니까? 이런, 글쎄 또 암호가 바뀐 건가? 적어두질 않았는데. 아, Nameless! 너도 알잖아. 네 아버지를 만나고 싶은데. 화장실은 밖으로 나가서 오른쪽입니다. 스치면을 대는 거 새로운 암호 어디서 알아내지?
I would like to shame you. I would like to blame you.
아니,
Just because
스펠링이 틀렸나 보네. 잉.
my love to you.
아, 대문.
Love itself is just as innocent as roses in May.
대문자! 아니야?
No, nothing can drive
잠깐만. 전부 파일 다운받아야 되니? 뭐 다운받으면 되지. 아닌데?
love itself is just as brief as a candle in the wind that is green,
Nameless 나 틀렸나요? 스펠링? Nameless 뭐, 어, 맞는데?
just like sing along.
주문은 아메리카노.
Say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I am a love suicide. 'Cause love itself is just as brief as a candle.
나가서 오른쪽. 에, 뭐라?
Say, where is my shame when I call your name?
고객님의 새로운 메뉴는 Nameless입니다. 맞지 않나요?
So please don't set me free. I'm as heavy as can be. I will do you harm. I will break my
디엠에이라고요?
I'm a victim of your charm.
음이잖아요. 어.
I want to be there when I am I'm in bed.
아, 잠깐. 잠깐. 야, 이거 켜져 있었어.
I can't be so mean. You can beat me.
사, 사장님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I would like to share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야, 잠깐만. 이거 뭐냐? 캡스 켜져 있었어요. 안 와. <laughs> 캡스 켜져 있었어요. 슬슬 우리 단골 손님께서 오실 때가 됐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조금 당황하라고 암호를 바꿨지. 난 당황하지 않았어. 그거 참 아쉽구나. 기계 지인 자네가 문자 확인 못해서 고생하기를 기대했는데. 노인의 가짜는 소리를 끊고 거래할 물건을 내보였다. 아니 알싸, 게다가 꽤 큰 조각이구만. 대체 어디서 구했나?
그건 당신이 알 것도 없고. 여전히 딱딱한 친구일세 그려. 젊은이면 우리 손녀 아이처럼 순진한 구석이 있어야지. 젊은이, 자네는 이 붉은 돌이 왜 이렇게 비싸고 비싸게 또 비밀스럽게 거래되는지 아는가? 아주 가끔 한 녀석은 주변에 노출된 사물이나 생물에게 상상 초월할 일을 일으키지. 환청이나 환영을 일으키거나 병을 낫게 하기도 하고 병에 걸리기도, 걸리게 하기도 하고 짐승을 만들기도 하고. 물론 집, 회, 직접 회수하러 다니는 자네가 더 잘 알겠지만 말이야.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허허허, 자네의 신중한 성격이 마음에 든단 말이야. 현명한 사람일수록 입이 무거운 법이지. 노인은 돈다발을 든 봉투를 건넸다. 평소보다 많이 두껍군. 평소보다 많다고 생각했지. 요즘 값이 급등했다네. 어떤 병원에서 대량으로 사들이고 있는 모양이야. 거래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으니까 암시장까지 뒤져서 우리도 때 아닌 호황이야. 병원에서 왜 그렇게까지? 그야 이쪽 세계에 있는 인간들은 누구나 궁금해하는 세 가지 때문이겠지. 이 붉은 돌이 주는 힘을 흡수할 수 있는가? 피에서 태어난 짐승의 힘을 없애는 방법은 있는가? 그리고 어쩌면 이 저주받은 붉은 돌이 불로불사도 가능케 하는가? 난 관심 없어. 그런 허무맹랑한 환상에 관심을 가질수록 단명하더군. 이 얘기는 못 들은 걸로 하지. 젊은 사람이 꿈이 없긴. 음... 물론 뜻은 아닌 것 같지만요. 오늘은 너무 말, 말이 많고 내가 당신하고 거래하는 것은 당신이 고객한테 아무것도 묻지 않고 현금으로 값을 쳐주어서다. 하지만 당신이 유일한 건 아니야. 돈다발이 든 봉투를 챙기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헛, 헛, 갑시다. 어, 바이. 젊은이는 꿈을 꿔야 하는 걸세. 꿈의 가장 좋은 점은 돈이 들지 않는다는 것이니까. 난 보기보다 나이가 꽤 있는데. 내 나이쯤 되면 웬만한 사람은 다 젊은이지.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야, 너도 잘 있어. 응, 안녕히 가십시오.
나야.
마치 막 거래를 끝냈을 때를 맞춰 전화했군.
우연이야. 노숙 카페 알바생이냐? 병원 입원 말인데 그 녀석 사고 당시 혼자가 아니었어. 보트에 여자애랑 같이 타고 있었던 모양이야. 하지만 이름도 정확한 나이도 모르겠어. 인근 파출소의 컴퓨터에서 찾은 신고, 신고자 조서에는 십 대 중후반의 여자아이라고 되어 있지만 제출되지 않은 것 같고, 또 그 여자아이의 신원 확인 없이 진료를 받기 위해 병원에 돈을 많이 준 것 같아.
병원에서 그런 짓을 쉽게 해줄 리가 없는데.
그래서 알아봤지. 알고 보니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던 모양이야.
무엇이 처음이 아니었는데?
돈을 받고 그 여자의 존재를 숨겨준 것이. 아주 옛날부터 그랬던 모양이야. 지병이 있었는지 정기적으로 병원 치료가 필요했는데 그때마다 기록을 남기지 않고 진찰해줬던 것 같아. 아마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호적에 올리지 않은 자식 같은 것인가? 남자인 적종은 어때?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는데 최근에 자주 이어간 고속도로랑 부동산 정보가 겹쳐보니까 수상한 별장이 있더라.
별장? 끝없는 하늘을 자유로이 나는. 무슨 일이야? 문까지 잠그고 날 피해서 도망치고. 가, 가까이 오지 말아요. 어, 왜 그래? 저 기억났어요. 무엇이? 당신이 그랬잖아요. 저 물에 빠져 입원했다고. 그때 기억상실증에 걸렸다고. 오케이, 코가. 그, 그거 당신이 그랬던 거예요? 날 밀쳐서 내가 호수에 빠지도록? 할 말은 그것뿐이냐? 그것뿐이야군요. 더 이상 물러나면 위험할 거야. 깊은 물은 싫어하잖아. 뿅! 좋은 아침이야. 기분은 좀 어때? 창문이 막혀 있어서 저녁이, 저녁이 되면 어두울 거야. 상자 안에 랜턴이 있으니까 꺼냈어. 그리고 창문 밑은 절벽이니까 바보 같은 생각은 하면 안 돼. 나는 잠깐 일이 있어 나가야 해. 나가야 해. 나가야 해. 오케이. 점심을 두고 갈 테니까 나중에 먹어. 아홉 시까지는 또 꼭 돌아올게. 도로는 굉장히 한적하다. 나무 사이로 호숫가가 비쳐 보일 즈음에 맞은편 도로에서 녹색 차가 다가왔다. 녹색 고급차가 스쳐 지나갔다. 저 차는 그 녀석의 차. 어디 가나? 미행할까? 아니야, 저 녀석이 없을 때 별장을 뒤져봐야겠어. 도착했어. 그 남자는 지금 없고 이, 이제 이것저것 뒤져보려고.
알았어. 내가 필요한 일이 있으면 불러.
자, 시작해볼까요? 그러고 보니 집에도 그네가 있었지. 이런 것을 좋아하나? 이걸로 그네를 수리하려고 했었나? 밧줄을 주었다. 문은 잠겨있다. 오래됐지만 꽤 견고한 잠금이다. 이걸 장비 없이 따는 것은 무리다. 먼저 열쇠를 찾아볼까? Hi. 마당으로 이어지는 문이다. 잠겨있지만 그렇게 높진 않다. 이 정도 높이면 그냥 적당히 넘어가자. 호잇. 절벽이 꽤 높고 가팔라서 그냥 오르는 것은 무리다. 하지만 높지 않은 곳이라면 덩굴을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어, 이거 뭐야? 보트용 작은 닷을 주었다. 뷰전합! 밧줄을 닷에 적당히 감았다. 즉석 갈고리를 만들었다. 급하게 만든 것 치고는 괜찮아. 내 무게 정도는 견디겠지? 어이? 받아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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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석 갈고리를 테라스 울타리에 걸었다. 오랄랄랄랄랄. 다락방의 창문은 못과 나무 판자로 막혀있다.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 뽀개버려. 뽀개버려. 진짜로? 역시 안에 누군가 있어. 밖에 누구 있나요? 음, 여자애? 누구세요? 어, 난 취미로 히어로를 하는 사람이다. 어, 허허. <laughs> 아, 널 구하러 왔어. 어떤 사건을 조사하다가 너에 대해 알게 되었다. 네가 위험함에 휘말렸다는 것을 알고 구하러 왔어. 일단 지금 네가 처한 상황을 말해줘. 아, 전 여기 다락방에 갇혀있어요. 문은 그냥, 문은 그 사람이 밖에서 잠갔고 창문은 창살로 막혀있어서. <laughs> 내가 널 거기서 꺼내줄게. 방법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날 도와줘. 잠깐 멀리 물러나 있어. 네? 창살이 튼튼해. 사람은 드나들 수 없겠군. 하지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물건이 있으면 나한테 넘겨줘. 창문을 통해 주인공과 소녀의 시점을 바꾸거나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안에는 책이 몇 권 들어있다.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 밧줄로 묶인 상자다. 풀어보려고 했지만 밧줄이 너무 꽉 묶여 손톱만 까졌다. 왠지 외로운 느낌이 드는 의자다. 여기서 나가는 문이다. 하지만 그 사람이 밖에서 잠가버려 열 수가 없다. 이상한 통들 사이에 그림이 한 장 숨겨져 있다. 제목 거미의 눈. 사 학년 삼 반 한지주. 예로부터 거미는 똑똑한 영물로 여겨졌습니다. 거미의 거미줄은 손에 넣는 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철, 칠석날 옷갈피나 관모 속에 거미줄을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거미와 거미줄처럼 무언가 잊어버리거나 놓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이 그렸던 걸까? 랜턴이다. 방이 어두운 탓이 낮이지만 나방이 꼬이고 있다. 대체 어디로 들어온 걸까? 이걸 보고 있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져. 저기 계세요? 왜? 교대. 거기에 있어? 네.
밧줄로 묶인 상자다. 풀어 보러 했지만 밧줄이 너무 고... 아, 맞다 이거. 칼로 상자 묶... 상자를 묶던 줄을 잘랐다. 이것저것 많은데 뭘 가져가야 할까? 아, 이게 제일 중요해 보인다. 여벌 현관 열쇠를 얻었다. 준비성이 없는 친구로구만. 그럼 들어가 볼까? 찰칵! 열쇠로 현관문을 열었다. 뭐 아무것도 없네. 마지막 연주. 외국어 책과 악보집들이 꽂혀있다. 벽난로다. 요즘에는 그냥 장식품이지. 갑자기 구름이, 구름이? 그리움이 치밀어 오른다. 손전등을 켜려 했는데 건전지가 나간 모양이다. 이렇게 어두운 곳을 조명 없이 조사하는 것은 무리다. 일단 다른 방부터 먼저 뒤져보자. 접이식 사다리? 왜 이런 곳에? 필요한 일이 생기면 갖다 쓰면 되겠군. 작동하지 않는다. 정전인 것 같다. 작동하지 않는다. 정전인 것 같다. 빈 꽃병이다. 두껍고 어려워 보이는 책들이 잔뜩 꽂혀있다. 하지만 별로 읽은 것 같지는 않다. 어? 책장 구석에서 빈 공간이 좀 있다. 구석에 숨겨둔 책들 중에 일부를 골라 어디로 옮긴 모양이다. 아마 창고나 다락방이 아닐까? 사라진 책이라 흥미가 생기는군. 여선복이면 몇 벌 들어있다. 뚜루뚜뚜. 부드럽게. 피아노 콩쿠르 상장과 트로피들이다. 하지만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끊겼다. 중학교 때까지는 피아노를 날렸다고 했지? 그 후로 그만둔 건가? 단서, 이른 은퇴 획득. 앨범이다. 어? 오래된 사진을 최근에 꺼내간 흔적이 있다. 무슨 사진이, 무슨 사진이었을까? 왜 꺼내갔었지?
앨범 대부분은 중년의 남성과 여성의 여행 사진이다. 여자가 중간에 남자를 갈아치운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들은 남자의 모친과 계부겠군. 이건 퓨즈? 왜 앨범 사이에? 주인도 이게 여기 있는지 모를 테니 가져가도 모르겠지? 퓨즈를 슬쩍 주머니에 넣었다. 트로피를 들고 어색하게 웃고 있는 소년의 사진이다. 트로피, 그러고 보니 이 방에도 전시해뒀지. 어떤 아줌마와 고양이의 사진이다. 가정부와 전에 기르던 고양이일까? 어... 책상은 깨끗하다. 책 사이에 찢어진 일기장 페이지를 찾았다. 내가 아주 어렸을 적에 어느 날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믿던 유일한 사람들이 널 배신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떡할 거냐고. 아니, 그들은 원래 그런 사람들이었어. 내가 멋대로 있는지도 안, 아, 있지도 않은 모습을 조각하고 믿었던 거지. 아빠는 그저 모르겠다. 이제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냥 가라앉고 싶구나. 어딘가 깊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보지 않아도 되는 곳으로. 그리고 며칠 후에 아버지의 사고 소식을 듣게 되었다. 호수에 낚시를 갔다가 사고로 익사. 하지만 진실은 나만이 알고 있다. 사진이 꽂, 사전이 꽂혀있다. 이거 보면 조사와는 전혀 관계없겠지만 그냥 읽어볼까? 탈. 얼굴을 감추거나 꾸미기 위해 나무, 종이, 흙 따위로 만들어 얼굴에 쓰는 물건. 비슷한 말 가면 마스크. 속뜻을 감추고 겉으로 거짓을 꾸미는 의문스러운 얼굴 또는 그런 태도나 모습. 교양서적이 꽂혀있다. 탈의 제작법. 전통 탈을 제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은 재료를 조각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말뚝이 탈을 만들 때는 그에 생산된 바가지 중 가장 큰 것을 골라 그 위에 밑그림을 그리고 그림에 맞춰 탈을 조각한다. 그리고 조각 위에 잘게 자른 한지를 고루 펴 바르고 색을 칠한다. 안에서 에이에이 건전지를 찾았다. 건전지? 퓨즈? 이걸 어디다 쓰지? 아, 건전지는 여기다 쓰면 되겠군요. 손전등에 새 건전지를 넣었다. 이제 다시 제대로 작동할 것이다. Happy happy girl, 너는 happy happy smile. 작동하지 않는다. 정전인 것 같다. 날카로운 도구로 벽을 파서 남긴 낙서가 있다. 꽤 오래된 것이다. 생각의자 싫어. 아줌 바보. 아빠 보고 싶어. 그리고 회초리를 들고 있는 사람과 못생긴 고, 모양, 고양이의 그림이 있다.
뭐야 이거. 이 부근은 다른 곳과 벽돌과 바닥재가 전혀 다르다. 보수공사를 한 적이 있다. 좀 더 알아봐야겠어. 전화를 걸었다. 나야, 혹시 이 별장에 공사를 했던 기록은 없어?
설명도 없이 다짜고짜 일부러, 일부터 시킬 거야? 잠깐만. 찾았어. 지하실에서 사고가 있어서 보수공사를 했었네. 시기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칠 년 전쯤?
맞춰볼까? 사고는 화재 사건이었지?
맞아. 화재 자체는 크게 번지지 않았지만 가정부랑 고양이가